다음은 슈퍼볼 리매치 필라델피아 이글스와 캔자스시티 칩스의 경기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경기는 20대 17로 다시 한 번 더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승리를 한 경기였고요. Passing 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일런 허츠가 <laughs> 101야드 던졌고요. 터치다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인터셉션도 없었고요. 세이컨 바클리는 그래도 슈퍼볼 때보단 나았어요. 88야드 뛰면서 평균 4야드 뛰었고 터치다운도 기록했고 그런 상황이었고, 이거는 어떻게 좀 말씀을 드릴지 모르겠는데 캔자스시티 칩스는 1주차와 같은 문제가 동일하게 반복이 됐습니다. 패트릭 마홈즈가 rushing yard 리더였고요. 아주 중요한 순간에 conversion을 해낸다거나 터치다운을 만들어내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passing 상황에서는 187야드 기록을 했고 터치다운도 있었지만 경기에서 너무 중요했던 interception 장면까지 연출이 되는 그런 경기였네요. 그래서 흐름을 살펴보면은 일단 홈팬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통계적인 수치 자체는 조금 더 홈팀에게 유리하게 흘러가는 양상이 펼쳐지거든요. 그래서 초반에는 뭐 win probability 자체는 캔자스시티 치프스 쪽에 있었다가 rushing 터치다운을 이글스가 만들어내면서 역전이 됐다가 또 다시 재역전이 됐다가 하는 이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interception 장면을 통해서 좀 대세가 좀 많이 기울었죠. 그러면서 이것을 역전하지 못하면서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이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양상으로 펼쳐졌고요. 경기 자체가 막 엄청나게 화끈하거나 치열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사실. 그래서 또 다른 세부 지표를 살펴보면은 두 팀 모두 third down conversion을 하는데 다소 좀 어려움을 겪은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고, 뭐 페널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리그에서 평균적으로 발생하는 횟수의 페널티가 발생을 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일반적인 경기를 치르듯이 어떤 점유 시간 자체에서는 조금 앞서는 모습 장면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필드골 놓친 거 이 부분도 좀 돌아보면 많이 아쉬웠죠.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 입장에서는 슈퍼볼 리매치 하지만 기대만큼 화끈함은 없었던 경기라고 좀 정리를 하고 싶었습니다. 어떤 depth적인 측면에서 주요 선수들의 교체들도 꽤 있었고, 그리고 부상으로 인해서 원래 뛰어야 되는데 못 뛰는 선수들도 많은 상황이었고, 코치들도 인력에 맞춰서 팀 전술 운영을 변경한 그런 상태로 경기를 치렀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필라델피아 이글스는 좀 아쉽다라고 한다면 이번 경기에서도 passing 터치다운이 없었다는 점 좀 아쉬웠고, 캔자스시티 치프스 입장에서는 패트릭 마홈즈 다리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경기가 다시 한번 발생했다는 점, 이 부분 좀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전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보면 해당 경기에서 빅 판지오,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defensive coordinator 같은 경우에는 슈퍼볼과는 확실하게 다른 그런 전략을 꺼내 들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전술을 펼쳤냐, 1주차와도 조금 달랐는데 1주차 때는 제일런 카터가 6초 만에 퇴장을 <laughs> 당하면서 그러면서 이글스가 원래 준비했었던 플랜을 제대로 활용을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는 제일런 카터도 뛰고 full 전력을 가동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작정을 하고 본인들이 변경된 전술 운용을 가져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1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 필라델피아 이글스가 deep 3를 많이 썼거든요. 3명의 디펜스 선수들을 깊게 보내서 coverage를 하는 형태의 운영을 많이 가져갔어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safety 2명 그리고 여기 middle linebacker 1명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순간적으로 상대가 패스 플레이를 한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linebacker가 deep zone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두 명의 safety 또는 이제 secondary가 zone을 하나 담당을 해서 이렇게 세 개의 큰 deep zone을 형성하는 이런 디펜스를 많이 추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빅 판지오도 확실히 지난 시즌처럼 본인이 계속했던 거를 그대로 가져가진 않는구나. 현대 트렌드에 좀 바꾸는 전술 운영을 가져가는구나 싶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캔자스시티 칩스에 맞추는 그런 전술을 또 재밌게 가져갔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냐면 지난 슈퍼볼에서 필라델피아 이글스 빅 판지오는 blitz를 한 번도 안 썼어요. 4명만으로도 유효한 pressure가 가능하다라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blitz 없이 four-man rush를 감행을 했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매우 높은 비율로 blitz를 선택을 했습니다. 2할 이상의 blitz를 활용을 했는데 물론 리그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게 엄청나게 큰 수치는 아니에요. 그러나 필라델피아 이글스 빅 판지오라는 코치의 스타일로 봤을 때는 이것은 굉장히 큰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Passing down 상황에서 스패그놀로우가, 그러니까 칩스의 디펜스가 시그니처로 활용하고 있는 DB blitz, 이거를 오히려 빅 판지오가 꺼내들면서 패트릭 마홈즈에게 sack을 기록하는 그런 장면도 있었는데 정말 백미였고요. 여기에는 이선에 정렬하는 잭 본 그리고 쿠퍼 드진의 유기적인 활약도 굉장히 돋보였고 뭐 전방에 있는 카터와 데이비스는 말할 것도 없고 이번에 필라델피아 이글스의 유니폼을 입고 처음 경기를 치른 자다리우스 스미스도 제한된 스냅 속에서 매우 좋은 pass rush와 run defense를 보여주면서 패트릭 마홈즈를 억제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다만 이거는 판지오가 일부러 냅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 딴에는 판지오가 좀 다리가 주요 강점인 쿼터백들에 대해서 항상 대비를 해놓는 게 있거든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 그러니까 2주차 캔자스시티 칩스와의 경기에서는 패트릭 마홈즈의 다리를 좀 일부러 냅둔 건지 아니면 놓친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많이 간과를 했어요. Passing down 상황에서 이선을 완전히 비웠거든요. 그러면서 마홈즈의 발을 너무 풀어놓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장면이 몇 개 있었습니다. 그래서 패트릭 마홈즈가 직접 first down을 게이지를 한다던가 심지어 터치다운을 만들어내는 그런 장면까지 있었죠.
뭐 blitz에 대해서 언급해 주셨듯이 판지오는 지난 슈퍼볼과 다른 운영을 또 가져갔어요. 또 다른 특징은 blitz와 man coverage를 결합했다는 거예요. 뭐 라시 라이스, 제비에 월디가 빠진 이 칩스의 와이드 리시버진과의 어떤 matchup에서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지난 시즌에도 사실 이글스의 이 cover one, 후방에 한 명의 수비수만 둔 채 man coverage를 펼치는 cover one은 매우 좋은 효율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기도 그런 전술적인 선택이 나름 절반의 성공을 가져갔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패트릭 마홈스가 계속해서 스크램블을 한 이유도 여기 사실은 있습니다. 이글스는 5명을 쇄도시키는 blitz를 쓰고 후방에는 한 명을 safety를 두고 나머지는 다 man coverage를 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나머지 5명, 그러니까 5명 쇄도시키고 한 명 후방에 두고 나머지 5명은 칩스의 receiving target에 모두 맨투맨 마크가 붙어 있기 때문에 마홈스의 발을 견제할 사람이 없었어요. 사실 원래 four-man rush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보통 마홈스를 어떤 spying을 시킨다거나 필드 중앙에 crosser를 차단하는 역할을 많이 부여를 하는데 blitz를 이번 경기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5명은 이 칩스의 리시버진들을 모두 막아야 했기 때문에 마홈스의 발을 좀 견제할 사람이 전혀 없었다. 그래서 제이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게 빅판지오가 대비를 너무 안일하게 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어쨌든 마홈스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와이드 리시버들에게 man coverage가 붙기 때문에 이 와이드 리시버들이 separation을 만들어내기를 기다리기보다 오히려 본인의 발을 이용해서 전진하는 그런 선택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절반의 성공이라고 한 이유는 이 조금 지난 슈퍼볼과 다른 전략을 갖고 오면서 마홈스를 그리고 칩스의 어떤 와이드 리시버들 잘 막아주긴 했지만 결국에 마홈스의 발을 풀어주는 이런 선택을 했기 때문에 글쎄요, 이거는 또 다음 만나면 어떤 전략을 가져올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빅판지오는
그러니까 제가 이게 네네, 말씀해 주세요.
분명히 지난 슈퍼볼과 다른 전략을 갖고 오긴 했지만 글쎄요, 이게 아주 100% 성공한 전략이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 있고요. 제가 딱 확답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저희도 판지오의 의중을 모르잖아요. 저희도 이제 유추하는 방법밖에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걸 일부러 냅둔 건지 아니면 전술적으로 놓친 건지에 대해서는 진짜 두 팀이 다시 만나서 그때 확인해 보는 것밖에 사실 방법이 없겠죠.
그렇죠.
판지오는 슈퍼볼과는 다른 전술을 통해서 어쨌든 팀이 승리를 하는데 분명히 기여를 했다. 전술적인 변화를 통해서 이 부분만큼은 분명히 의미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좀 또 좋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세이프티인 루키 앤드류 무쿠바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킥식스님께서도 말씀해주신 부분 중에 이 catch miss로 인한 interception 요거 말씀해 주셨는데 트래비스 켈시의 drop에 기인한 장면이라고는 하나 앤드류 무쿠바가 상대의 실수를 기회로 만들고 승리에 크게 기여한 부분, 이거는 선수 본인의 능력이다라고 할 수가 있죠. 이전에 이 팀에 있었던 CJ 가드너 존스의 playmaking을 그대로 이어받을 수 있는 어떤 재능을 가진 그런 좋은 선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더불어 추가적으로 루키인 지하드 캠벨의 rotating 역시도 저는 재밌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빅판지오가 정말 이 선수를 재밌게 활용하는 부분이 필름에서 좀 느껴졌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판지오는 1주차보다 더 다양하게 캠벨을 활용을 했거든요. 폭발력을 살린 pass rushing은 물론이고요. 자일릭스 헌트를 free rusher로 보내기 위해서 서로 위치를 바꾼다거나 캠벨을 아예 slot corner처럼 coverage를 하게 시키기도 했고요. 아주 적은 스냅이었지만 아예 외곽에서 coverage를 <laughs> 하게 하기도 했더라고요. 이 부분 되게 재밌었고, 그래서 캠벨을 앞으로 어떻게 활용할지 기대가 되게 만드는 장면을 여러 차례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캠벨이 템파 2에서 지난주 경기에서 그 seam route를 뛰는 선수한테 coverage를 통해서 pass breakup을 만들어내는 그런 장면도 있었거든요. 리그에서 이렇게 deep coverage를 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한 linebacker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필라델피아 이글스는 두 명이나 있어요. 지하드 캠벨, 잭 본. 그래서 이 두 명을 어떻게 이번 시즌 재밌게 섞어 쓸지 이 부분 집중해서 지켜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그래서 디펜스 이글스 입장에서 인력 유출이 너무 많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 좀 그게 기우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젊은 선수들의 어떤 성장 그리고 새로운 선수들의 어떤 시스템에 이렇게 녹아내리는 부분을 보는 재미가 참 많았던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디펜스 주전들의 유출이 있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저희가 이글스 디펜스를 여전히 top tier로 봤던 이유는 이 빅판지오의 시스템에서는 워낙 본인이 원하는 포지션마다 원하는 확고한 특징을 갖고 있는 선수들을 원하는 경향이 세기 때문에 이 드래프트에서 빅판지오는 항상 본인이 원하는 본인 시스템 핏한 선수를 잘 뽑아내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뽑힌 지하드 캠벨 그리고 앤드루 메쿠바 역시도 이 빅판지오 시스템에 굉장히 핏한 선수들을 잘 골라냈고 뭐 사실은 이런 유출들을 곧바로 잘 메꿀 수 있는 그 근본에는 역시 빅판지오의 확실한 이런 시스템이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판지오가 지금 지난 시즌과 다른 전술을 운영을 하는 것도 결국에는 이 선수단의 변화에 맞춰서 유연하게 가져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서 앞으로 다른 색깔을 가진 offense를 상대를 할 때 또 어떤 색깔을 보여줄지 지켜보면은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칩스 쪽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앤디 리드와 맷 내기는 팀 내 rushing 리더가 패트릭 마홈즈라는 점을 좀 더 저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물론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을 거예요. 그냥 지구 반대편에서 그냥 해보는 소리고요. 25시즌 앞두고 사실 모두가 알고 있었던 사실이에요. 리시버 쪽에 좀 많이, passing target 쪽에 많이 집중이 되긴 했지만 backfield 이거 이대로 괜찮은가라는 질문이 계속 있었거든요, 사실. 근데 이거를 외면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진짜 현실을 직시해야 돼요. 아이제아 파체코 주전 러닝백으로서 더 성장할 것이다. 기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중계할 때도 아이제아 파체코 rushing에 있어서 리그에서 가장 강한 터프한 mentality를 가진 러닝백이다 라고 좋은 표현을 하긴 했는데 사실 이게 약간 중의적이거든요. 프로리그에서 러닝백이 강하고 파워 있게만 뛰어서는 안 돼요. 블록을 읽을 수 있는 시야가 없으면 사실 속도도 파워도 소용이 없거든요. 근데 아이제아 파체코는 본인의 한계를 너무 많이 드러냈고 이번 경기에 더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카림 헌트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비전도 있고요. 어떤 경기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러닝백이긴 한데 이제 더 이상 신체적으로 이게 안 따라와요. 못 따라와요. 그래서 둘 다 한계가 너무 명확해서 사실 다른 팀에 가면은 이 선수들은 1번 러닝백이 못 됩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진짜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그래서 backfield 자원 보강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리시버들도 중요하지만 패트릭 마홈즈가 계속 이렇게 rushing yard 리더로 가져가게 하면은 힘들 것 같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 뭐 어떻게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이후에는 글쎄요. Divisional round 힘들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좀 저는 먼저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러닝이라는 것은 사실 O-line의 영향도 크잖아요. 근데 O-line의 상태를 보면은 뭐 센터인 크리드 험프리, 그다음에 라이트 가드인 트레이 스미스, 뭐 장기 고액 연봉을 묶여있는 이런 상황에서 발전은 더 필요하지만 기대 이상으로 선전해주고 있는 킹슬리 수아마타이아라거나 이번 경기 Protection 측면에서 신뢰성을 보이면서 잠재력을 어느 정도 드러내고 있는 조시 시먼스, 이런 조합 아래서 offensive line 자체에 대한 어떤 이슈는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backfield 자원들의 생산적인 run game을 더 확보를 하지 못한다면 이런 아슬아슬한 줄타기 경기는 결국 계속해서 패배로 연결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많이 되는 이번 경기였습니다.
이 칩스의 offense가 많이 망가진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큰 관점에서 보면 결국은 치프스의 어떤 이 offense 전술과 치프스 offense의 이 선수단 personnel이 일치하지 않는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칩스는 지난 시즌, 뭐 지지난 시즌부터 계속해서 패트릭 마홈스에게 리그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공을 뿌리도록 주문을 하고 있고 누구보다 짧은 에어야드의 패스가 지금 마홈스의 팔에서 나가고 있어요. 이 offense가 결국은 지속 가능한 드라이브로 연결이 되고 폭발적인 offense로 연결이 되기 위해선 early down에서 안정적인 run game이 운용이 돼야 되고 그리고 선수들의 이 yard after catch 능력이 반드시 뒷받침돼야 됩니다. 하지만 칩스는 이 두 개가 다 안 되고 있어요. 제이님께서 계속 강조해 주셨듯이 파체코와 카림 헌트는 early down에서 진짜 많아봤자 2, 3야드 획득에 그치고 있고요. 그나마 잘하면 5야드 한두 번 먹어주는 정도. 그래서 일단 first down에서의 야드 획득이 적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마홈스에게 부담이 더 많이 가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이 라이스와 그리고 월디가 없는 칩스의 지금 <laughs> skill position 그룹은 이 yard after catch, 이 캐치를 잡은 후에 추가적으로 야드를 따내는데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번 경기에서도 사실 뭐 카림 헌트에게 간 어떤 check down 패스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카림 헌트가 받고 움직이는 것들을 보면 진짜 속이 터집니다. 단순히 이런 check down 패스도 야드를 따내줄 수 있어야 이 offense가 결국은 빠르게 빠르게 공을 뿌리면서 돌아갈 수 있는데 이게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단순히 뭐 트래비스 켈시 정도만 지금 yard after catch에 좋은 능력을 갖고 있지 지금 뭐 월디 없고 라이스 없고 나머지 선수들은 여기서 많은 것들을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팀의 지금 running back이 다른 선수였다면 뭐 리그 중간급 이상이 된 선수였다면 이번 경기 저는 분명히 칩스가 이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가장 큰 두 가지가 개선이 안 된다면 칩스 offense는 계속해서 third down에서 고전을 하고 좀 smooth하게 이어가지 못한 offense가 계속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뭐 제비 월디 그리고 라시 라이스가 돌아와야지 어느 정도 해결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있어요. 다시 경기로 돌아가 보면 결국 이 칩스의 패배의 원흉은 뭐 중요한 순간마다 뭐 나온 이런 실수들, 잔실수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특히 offense에서 뭐 해리슨 버커의 58야드 필드골 미스도 있었고요. 그리고 3쿼터에 뭐 고포의 실패도 있었죠. 그 장면을 다시 보시면 자완 테일러의 block miss가 가장 큰 원인이었고요.
마지막 이 켈시의 interception 장면도 사실 코치 필름으로 보시면 센터 크리드 험프리가 스냅과 동시에 제일런 카터에게 정말 <laughs> 벗겨지면서 패트릭 마홈스 바로 눈앞에 pressure를 허용했고, 이것이 진짜 마홈스와 켈시의 정말 미세한 타이밍에 영향을 주면서 interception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칩스 offense가 이 디테일한 것들, 실수들을 고쳐나가지 못하면 계속해서 이렇게 좀 힘든 경기가 이어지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번 경기 양상도 결국은 양팀의 디펜스가 offense를 좀 압도하면서 팽팽했지만 이런 실수들에서 많이 벌어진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이글스 offense 그리고 이제 칩스의 디펜스 측면에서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칩스의 디펜스는 첫 드라이브에서 나온 차마리 코너의 실수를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이글스라는 강력한 offense 팀을 꽤 잘 막아냈어요. 화려한 스탯은 없었지만 크리스 존스 역시도 지속적으로 더블 팀을 받아내가면서 상대를 압박을 했고요. 이선의 드류 트랭킬은 이선에서 뭐 경우에 따라서는 pass rush도 하고 coverage도 하면서 좋은 활약을 펼쳤고, pass rush가 허츠에게 제대로 도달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2, 3선에서 coverage를 담당하는 선수들이 잘 버텨냈기 때문에 허츠가 폭발적인 offense를 전개하지 못하도록 잘 억제를 했다라는 생각이 저는 일단 들고 있네요.
이번 경기는 말 그대로 디펜스 대결이었는데 이 칩스 디펜스도 뭐 이글스 디펜스와 좀 유사한 전략을 들고 나왔어요. 대신 조금 더 공격적인 이 zero blitz라고 하죠. 후방에 세이프티를 두지 않고 그냥 이 리시버들에게 맨투맨 coverage를 시키고 나머진 전부 blitz를 시키는 이 zero blitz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지난 시즌에 이 스패그놀로는 이 다양한 defensive back blitz와 함께 후방에는 이제 뭐 커버 2, quarters coverage, 커버 1 이런 것들을 굉장히 골고루 결합해서 활용을 했는데 이번 경기에는 특히나 더 뒤가 없는 진짜 cover zero blitz를 계속해서 call하면서 제일런 허츠에게 공을 빨리빨리 뿌릴 수밖에 없도록 이런 압박을 줬습니다. 제일런 허츠가 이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죠. 뭐 hot route를 통해서 굉장히 뭐 짧게 짧게 패스를 빨리빨리 뿌리면서 전진을 하거나 혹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사이드라인에 50대 50볼을 뿌리는 이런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뭐 결론적으로는 두 가지 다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선. 지난 슈퍼볼에서의 경기를 복귀해보면 허츠는 이런 blitz가 들어왔을 때 굉장히 공격적으로 50대 50볼을 뿌려댔고 이게 굉장히 큰 성공을 거뒀어요. 하지만 이번 경기에는 뭐 드본타 스미스, AJ 브라운에게 향한 다양한 좀 공격적인 패스들이 다 성공이 되지 못하면서 기본적으로 offense의 폭발력이 많이 사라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글쎄요, 뭐 칩스의 디펜스는 이글스 offense를 20실점으로 막는데 성공하면서 굉장히 전술적인 승리를 거뒀다라고 결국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게 허츠의 progression 속도가 느린 거는 저희 모두가 알고 있지만 결국 지난 시즌 허츠를 무섭게 만드는 거는 이 AJ 브라운 그리고 드본타 스미스에게 향하는 이런 장거리 패스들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이번 두 경기 동안 그 위력을 많이 잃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허츠의 정확도도 지난 시즌 같지 않고요. 이 드본타 스미스와 AJ 브라운 간의 어떤 호흡도 지금 제대로 이뤄지지 않으면서 이 둘 간의 어떤 커넥션이 지금 원상복구가 되지 않는다면 지금 아마 많은 디펜스들은 이 칩스 경기를 보면서 한번 우리도 제로 블리츠 한번 적극적으로 써볼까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좀 이 제로 블리츠를 파괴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허츠는 허츠의 경기를 계속 봐왔던 입장에서 경기 중에 예열이 필요한 선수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렇죠.
1쿼터 특히 이제 오프닝 드라이브 시작하고 이어지는 어떤 드라이브 상황에서 패스가 <laughs> 약간 0점을 맞춰야 된다 그래야 되나? 요 시간이 좀 필요한 타입의 쿼터백이에요. 좀 이런 부분들도 영향이 있었을 거고 전반적으로 허츠의 어떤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에드님께서 많이 짚어주셨는데 저는 그것 이상으로 케빈 파툴로가 아직 caller로서 확실하게 자리를 잡지 못한 부분이 좀 더 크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1주차, 2주차 경기를 봤을 때. 왜냐하면 파툴로가 어떤 정렬을 가져가고 스냅을 할 때 아, 다음 플레이가 뭐겠구나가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전술을 통해서 상대를 전술적으로 이겨내고 파괴하겠다 이거보다는 선수들의 개인 역량에 크게 의존하는 감이 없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공격 패턴이 너무 잘 드러나거든요. 예를 들어서 현재 이번 2025 시즌 필라델피아 이글스는 2주차까지 피스톨 또는 under center로 정렬하면 매우 높은 비율로 런을 선택합니다. 매우 높다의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혹시 아실까요? 96.6%로 이걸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거 특수한 상황 하나 빼고 무조건 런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샷건일 때는 매우 높은 비율로 패스를 선택합니다. 거의 7할이에요. 이렇게 보이는 offense는 사실 리그에서 많이 안 합니다. 진짜 약한 팀 아니면은. 상대 입장에서 예측하기 쉬운 시스템이라는 뜻인데요. 예측하기 쉽다는 것은 그만큼 디펜스가 대응하기 쉽다는 얘기거든요. 당연히 제대로 된 offense를 전개하기 어렵습니다. 개인들의 어떤 역량이 막 폭발해서 상대를 운동 능력과 막 리액션과 이걸로 압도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런 문제가 매우 커요. 단순히 정렬만 그러냐? 그렇지 않거든요. 상대가 만약에 박스를 헤비하게 세우면은 적극적으로 샷건 대신 under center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게 tush push에 대한 영향 때문에 데이터 통계값이 좀 약간 skewed된 게 있기는 하겠지만 다른 팀들과 비교했을 때 이것은 지나치게 경향성이 두드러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플레이 액션에 대한 활용도도 너무 낮고요. 이게 리그 최하위권이거든요. 그리고 허츠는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시작 후에 좀 예열이 필요한 선수죠. 뭐 사실 이런 경향 선수 좀 없애긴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언급해주신 외곽에 대한 1대1 공략을 활용한 플랜이 제대로 정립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big play 자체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10야드, 20야드 구간의 패스가 완전히 실종이 됐거든요. middle range 공략이 아예 안 되고 있어요. 왜? 상대한테 너무 잘 읽히니까. 그 지점에 대해서 대처를 하면은 상대에게 10야드 미만의 야드만 허용을 하게 되는 거니까. 이런 상태가 계속 반복되면 이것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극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나마 이번 경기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스티브 스패그놀로가 아주 signature하게 third down 상황에서 passing situation 상황에서 blitz 패키지 활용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대비를 <laughs> 잘했더라고요. 재밌게도. 그러니까 상대가 어떤 플레이를 꺼내겠다에 대한 대처는 잘했는데 일반적인 필드 플레이 상황에서 본인들이 잘하는 어떤 플레이들이 상대에게 너무 잘 보였다. 이 부분은 향후 이글스를 상대하는 팀들에게 좀 참고가 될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글스가 칩스를 third and long 상황에서 극복하는 부분, 요거는 앞으로 치프스를 상대할 상대 팀들에게 아주 중요한 시사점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있네요.
뭐 저희가 이렇게 이글스를 조금 깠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조금 비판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경기를 이긴 건 이글스였죠.
<laughs>
말 그대로 상대의 실수들을 정말 따박따박 굉장히 잘 받아 먹었습니다. 해리슨 버커의 필드골 실패 이후 직후 드라이브를 터치다운 연결해냈고요. 3쿼터 이제 칩스의 go for it 실패를 또 필드골로 연결 지었고 마지막 마홈스의 interception 직후 드라이브를 또 터치다운 연결해내면서 어쨌든 이 offense가 폭발적이진 않지만 이 디펜스가 만들어준 기회를 잘 살리면서 승리하기에는 충분한 그런 offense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뭐 paper상으로는 칩스 디펜스가 이 세이컨 바클리를 굉장히 잘 막아낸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이글스의 offense는 바클리가 본체고 바클리가 굉장히 많은 지분을 차지하면서 이번 경기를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전 보고 있고요. 드라이브를 지속시켜준 어떤 추가적인 야드 획득, 단순한 이 제일런 허츠의 check down 패스를 뭐 5에서 6야드, 심지어 10야드 이상의 패스로 바꿔주는 이런 능력들. 칩스가 아무리 무거운 박스에 선수들을 채워도 결국은 갭을 찾아내고 뚫어내는 어떤 이런 능력들. 그냥 이글스의 경기 하나의 드라이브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laughs> 이 선수의 존재감이 너무 뛰어나다. 이런 말밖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긴 한데 지금 칩스의 러닝백 그룹 그리고 이글스의 러닝백 그룹을 싹 바꿔본다면 이 경기 결과는 정말 많이 다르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러닝백 그룹 간의 어떤 탤런트 차이가 너무 돋보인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경기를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이컨 바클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본인의 rushing을 방해한 게 상대보다는 이 팀 동료들, offensive line들, 조던 마일라타라거나 캠 저거슨 같은 선수들이 좀 방해를 하지 않았다면 조금 더 많은 생산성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부분 좀 아쉬웠고요. 자, 그렇습니다. 제 방송 중에 제가 방송 사고가 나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네, 그렇고요. 함부로 내쫓을 수가 없어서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